백이십사 페이지요. 자, 이미 학교에서 한번 배웠던 작품일 거고요. 별로 어렵지 않은 작품이니까 좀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김소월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먼저 좀 이해를 해봅시다. 자, 김소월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일단은 일제강점기의 작가는 맞아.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일제강점기의 특성이 많이 드러나, 드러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특성은 뭐냐? 바로 민요격이라는 율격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요. 김소월이라는 사람은 현대시 작가 중에서 삼음보 그리고 칠오조의 민요격 율격을 사용하는 걸로 유명한 작품, 작가라고 보시면 돼요. 어조까지는 안 적어도 됩니다. 민요격을 사용하는 작품, 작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은 그럼 뭘 떠올려야 하냐? 삼음보라는 거는 고전문학에서 고려가요를 배울 때만 썼다라는 걸 떠올릴 수 있어야 돼. 그래서 하필이면 연결되어 있는 작품도 서경별곡이죠. 고려가요입니다. 그래서 고려가요에 이어서 고려가요의 전통을 이어서 삼음보의 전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작품은 민요격, 옛날 노래 같다라고 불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민요격은 다른 말로 전통적 율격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자, 여러분들 작품 보실 때 김소월이 나오잖아. 그러면 삼음보인가? 삼음보인가? 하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봐봐. 이 사람이 율격만, 전통적인 율격을 지켰을까? 그러면은 굳이 리듬만 전통을 따랐을까? 그랬을 리가 없잖아. 그럼 뭘로 해야 되냐? 율격뿐만 아니라 내용도 정, 전통적인 정서를 끌고 들어온다는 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사람은 전반적으로 옛날 노래 같은 노래를 하는 사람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전통적인 율격뿐만 아니라 한이라는 전통적인 정서까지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아주 예전부터 사용했던 정서, 아주 예전부터 사용했던 리듬, 이런 걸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글자가 좀 이상하네요. 한인 거죠. 자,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일단 특징으로 가지고 들어가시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통 여성 화자를 씁니다.
그래서 여성화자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여성적 어조라고 하기도 해요. 자, 근데 보통 이거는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은 경어체를 통해서 알 수 있어. 즉, 김소월의 작품은 주로 경어체, 문법적인 이름으로는 상대높임이라고 하죠. 요 세 가지 특징을 좀 알고 들어가시면은 전반적인 김소월의 작품 해석하는 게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요. 첫 줄 한번 볼까요? 나보기가 역겨워. 몇 글자야? 일곱 글자. 가실 때에는 다섯 글자. 말없이 고이 보내. 일곱 글자. 드리우리다 다섯 글자. 이런 식으로 칠, 오, 칠, 오가 반복되고 있는 거 확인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어떻게 끊어 읽어? 칠 조, 일곱 글자짜리 반으로 쪼개면 되는 거야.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렇게 해서 삼음보로 묶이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이 칠, 오 조에서 이렇게 여기가 마이크가 나왔다가 들어갔네. 여기가 하나, 둘, 셋 이라고 보면 돼. 음보가 칠에서 두 번 쪼개지는 거야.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우리다 이렇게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칠, 오 조의 삼음보라는 말을 쓰는 거. 보통 마지막 다섯 글자는 하나의 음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일곱 글자만 적당히 잘 쪼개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볼게요. 일단은 화자가 뭐라고 나와? 나라고 명확하게 겉으로 드러나 있죠. 그래서 이, 이 노래의 화자는 누구다? 나라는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상으로 드러나는 화자가 등장하고 있다. 자, 근데 난 어떤 상황이야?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이라고 이별의 상황을 지금 겪고 있는 거야? 아니면 과거의 일이야? 가정이야? 가정이죠, 이거. 그럴 때에는 이라고 가정을 하고 있는 거야. 그쵸? 이 사람은 지금 이별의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별의 상황을 가정하고 있어. 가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실제로 이별 중인 게 아닌 거야. 이별의 상황을 가정 중인 거야. 누구한테? 얘한테. 그죠? 그래서 뭐 한대? 혹시나 언젠가 네가 내가 질려가지고 떠나버리면은 난 뭐 할 거래? 아무 말 없이 너를 곱게 보내줄 거란 뜻이야. 이거는 그럼 저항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체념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영변의 약산이래요. 어디게? 실제 지명입니다. 자, 실제 지명을 왜 언급하니? 향토적 분위기 내려고 그러는 거야.
향토라는 건 뭐예요? 약간 시골스러운 그 지역의 정서를 떠올리게 한 그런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진달래꽃이 예쁘게 피는 곳 중에 영변의 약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향토적 분위기 한번 형성해 주고서 거기 가서 뭐 할 거래? 진달래꽃을 한아름 따다가 가실 길에 뿌릴 거래. 누가 가는 길? 네가 가는 길에다가 뿌려줄 거라는 거지. 뭘? 내가 산까지 올라가서 하나하나 딴 진달래꽃을 뭐 할 거래? 나를 버리고 떠나가는 너한테 뿌려줄 거래. 이거 좋은 의미야, 나쁜 의미야? 소금 뿌리는 게 아니잖아. 그치? 꽃을 뿌려주는 거잖아. 좋은 의미죠. 누가 봐도. 꽃길을 걸으라는 뜻이잖아. 그럼 난 어때? 나는 이미 내가 싫어서 떠나간대. 그런 상황을 가정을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해 나는? 너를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뭐 할 거다? 네가 걸어가는 길을 꽃을 뿌리면서 축복해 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라고 하네요. 자, 얘들아, 들여밟는 게 어떤 느낌이니? 밟는 것 중에서도 약하게 밟는 거야, 세게 밟는 거야? 누가 봐도 세게 밟는 거지. 근데 이거를 사뿐히 밟는 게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지. 이거 역설이죠. 그쵸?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사뿐히 세게 짓이겨 밟아? 그치? 말이 안 되는 거야. 역설입니다. 그럼 내가 뭐 하는 거야? 내가 하나하나 산 타가지고 딴 그, 그 꽃을 다 뭐하래? 다 밟고 가래. 왜? 그게 너한테 축복이 될 거니까. 그런 뜻인 거죠. 자, 그 다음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너무 수상할 정도로 강조하고 있죠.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안 울겠다는 거잖아. 그쵸? 그럼 실제로 이거 절대 안 울겠다는 뜻이 아니야? 아니야. 나는 슬퍼서 죽을 거란 뜻이야. 방어법이죠. 그치? 그만큼 나는 슬프지만 절대 울지 않겠다고 일부러 강하게 부정하고 있는 거죠. 그치? 자, 이게 전부입니다. 별거 없죠. 그래서 나와 임이 나와 있을 거고요. 내가 임이 나를 떠나는 상황을 가정했을 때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나는 뭐 할 거래? 나는 임한테 뭐 할 거다? 진달래꽃을 뿌려줄 거래. 심지어 어떤 진달래꽃? 내가 꽃이 예쁘기로 유명한 산까지 가가지고 다 하나씩 딴 진달래꽃이야. 이게 바로 뭐야? 화자의 사랑과 정성이겠지. 내가 뭐 한대? 이거는 헤어지지 않았다고 되게 대단한 거예요. 그치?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산을 타고 가. 그래서 꽃을 다 따. 그리고 너한테 준대. 왜? 꽃을 뿌리는 거는 축복을 의미하는 거니까. 근데 심지어 어때? 얘가 나를 차버리고 가는 건데도 뭐 할 거래? 너를 축복할 거래. 어떤 사람이야? 얘라면 다 오케이 얘들아. 호구가 아니고요. 얘라면 다 오케이. 헌신이죠, 헌신. 헌신적이고 희생적이기도 한 거야, 이 사람은. 얘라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리고 한편으로는 어때? 이 진달래꽃이 또 누구를 의미해? 나 자신을 의미하기도 해. 화자의 분신이기도 해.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너 떠날 거면은 나를 밟고 가. 이런 느낌도 되는 거야. 그쵸? 화자의 분신인 겁니다. 전부 다 가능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진달래꽃을 통해서 뭐 할 거예요? 축복을 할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그 축복을 할 거기 때문에 뭐가 느껴지는 거야? 사랑, 정성, 헌신, 희생의 마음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뭘 떠올릴 수 있어야 하냐면요. 불교의 산화공덕이라는 걸 떠올릴 수 있어야 돼. 산화공덕 모티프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불교는 꽃을 뿌려, 산화, 꽃을 막 뿌려가지고 공덕, 덕을 기원하는 풍습이 있어. 그래서 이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꽃을 뿌려가지고 얘 앞날의 축복을 빌고 있는 거야. 그게 바로 뭐예요? 불교의 산화공덕 모티프, 즉 불교적 세계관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내가 이 행동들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뭐예요? 안 슬퍼, 슬퍼? 겁나 슬퍼. 그치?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뭐예요? 엄청난 슬픔이야. 사실 슬프긴 슬퍼. 근데 뭐 할 거라는 거야? 절대 안 티내겠다는 거야. 우리 이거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애, 이, 불, 비라고 해요. 되게 영어 같지? 애, 이, 불, 비입니다. 슬프지만 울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애가 슬플 애자야. 애상할 때 애자입니다. 슬프지만 불비, 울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쵸? 그래서 슬픔을 참으면서 보내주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치? 그래서 이거 뭐예요? 반어법이죠. 반어법 사용된 거 확인. 그리고 여러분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요. 마지막 줄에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반어까지는 잘 잡아. 근데 도치는 잘 놓쳐요. 도치도 있다는 거 잊지 마. 왜? 죽어도 안 눈물 흘리겠다. 문법적으로 안 맞죠? 뭐가 맞아? 죽어도 눈물 안 흘리겠다가 맞는 거지. 그래서 안이라는 부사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요거는 반어법에 도치법까지 같이 봐주셔야 돼요. 놓치기 쉬운 포인트입니다. 그쵸? 그리고 또 뭐도 봐야 돼? 수미상관. 일 연이랑 이 연이 수미상관으로 연결되는 거. 수미상관도 결국 뭐예요? 반복이죠. 이 반복의 특징은 뭐예요? 의미를 강조하고요. 운율을 형성하고요. 형태적, 구조적 안정감, 통일성을 준다라는 이야기. 우리 이거 일 단원 배울 때 계속했었죠. 수미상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우리 반복 하나만 더 보자면요. 또 뭐도 있냐면은 종결어미 반복이 있어요. 종결어미도 뭐해? 반복해. 어떤 거? 우리다, 우리다 반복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강조, 운율, 안정감, 통일성 이런 것들 같이 정리해 두시면 좋겠죠. 별로 안 어렵죠? 자, 그러면은 자, 일, 이, 삼, 사 연 요거 내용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시면 돼요. 태도 정리. 없니 혹시? 그래, 알겠다. 내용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여기서는 첫 번째 일 년은 받아들이는 거, 가정후에 받아들이기 체념이죠. 일 년은 가정 후 체념이야. 이 년은 축복과 사랑이에요. 그치? 삼 년은 뭐예요? 자기희생. 날 밟고 가라는 거잖아. 자기희생. 사 년은 뭐예요? 이별의 슬픔을 극복하는 거야. 뭘 통해서? 인고의 자세. 견디는 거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슬픔의 극복과 승화죠. 요렇게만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알겠죠? 별로 안 어렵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 우리 시험 범위 끝난 거고요, 여러분. 사실상 다음 주 월요일에 오실 때까지 책이 끝나 있어야 돼. 불가능할 것 같으면 다음 주 주말에 오세요. 토, 일 빡세게 구르면 뭐가 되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차피 주말 끝나고 시험 보는 거 몇 개 없으니까 토요일 와서 그거 빡세게 구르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문법 교재 완성하기, 그리고 요 본교재 완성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저번에 받았던 모의고사 소책자 놓치지 마세요. 알겠지? 그것까지 다 하고 난 다음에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직보할 겁니다. 직보는 두 시 시작이에요. 밥 먹고 오세요. 두 시에 해가지고 의무적으로 남아야 하는 시간 여섯 시. <laughs> 딱 네 시간밖에 안 돼. 여섯 시에 갈 거, 여섯 시에 갈 사람 가시고요. 남아서 공부하실 분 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 일어나는, 집에 갔을 때 일어나는 점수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겁니다. <laughs> 귀가하세요.